그 우리 장국현 총장님이 이미 말씀은 이제 하셨고요. 저희 그 어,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그 박근혜 대통령이 금년 일월 달에 인도를 방문해서 이제 한국하고 인도가 이제 그 관계가 전략적 그 동반자 관계로 이렇게 격상이 되고 또 양국 간의 그 교역이라든지 투자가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우리나라랑 인도의 그 교역액은 약 한 백팔십억 달러 정도 되고요. 또 우리 각종 그 대기업들이 인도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이렇게 많이 그 교역과 투자 진출을 함에 따라서 또 인도의 여러 가지 그 까다로운 그 행정 절차라든지 또 각종 법규라든지 이런 게 이제 복잡하고 까다로운 게 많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현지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보면은 어, 생각지 못한 이런 그 분쟁이라든지 이런 게 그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또 실제로 그런 것들이 또 많이 아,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특별히 그 김현장과 그 광장에 또 그 전문가들을 모셔서 또 홍콩 중재센터의 사무총장님까지 같이 모셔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쪼록 그, 어, 모처럼 그 전문가들이 오셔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또 좀 잘 들으시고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질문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중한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. 아울러서 저희 협회에서도 우리 금년 일월 달에 저희가 이제 그 인도 뉴델리에 저희 협회 그 지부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인도 어, 진출을 원하는 우리 그 국내 기업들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라든지 또 그 바이어 seller matching이라든지 이런 사업들을 더욱더 아, 강화해 나갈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인도에 관해서 여러 가지 문의나 예, 궁금한 게 있으시면 또 저희 무역협회 아주실이나 또 우리 뉴델리 지부를 좀 아, 활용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앞으로 저희 주한 인도 상의하고도 아, 계속 협력을 해서 우리 인도에 관심 있는 아, 무역업체 여러분께 아, 여러 가지 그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기회를 좀 많이 만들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